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이 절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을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니라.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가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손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손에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도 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지난 며칠 전 토요일 새벽에 어, 강화에 갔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도 안 계시고 돌보는 어, 처갓집이라 가서 어, 농약도 주고 제초도 하고 과일나무들을 전부 전지하면서 밤늦게까지 일을 했더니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집에 올라오기 전에 좀 누워있다가 가자. 그런데 누워있는데 우리 집사람이 뭐 처제랑 뭐, 뭐 배웠다고 그러면서 노래를 트는데 거기 가사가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피곤해서 막 잠들려던 순간에 그 이 소리가 들리니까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어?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점점 조금씩 익어가는 것이다. 이 노랫말을 어, 곰곰이 생각하면서 제 인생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정말 익어가고 있는 사람인가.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야곱은 사회적 인습, 고정관념이나 선견보다 노년의 삶이 점점 더 어, 믿음의 삶으로 무르익은 믿음을 어, 가지고 사는 삶을 어, 이 자녀에게, 특히 요셉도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에게 자신의 믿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성숙한 삶을 지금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듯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손자들을 축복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병들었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해들은 요셉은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에게로 달려갔어요. 왜 달려갔을까요? 그는 아버지가 이제 이 세상에 더 이상 있기, 있지도 않을 상황이 오기 전에 아버지의 축복을 위해서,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위해서 두 아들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물론 병문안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바람은 아버지의 축복이 필요했던 거예요. 아버지의 축복은 곧 이 자녀들에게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운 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믿었고, 또한 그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왔던 거예요. 요셉의 바람대로 야곱은 손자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축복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사회적인 이때 인습으로는 오른손으로 장남을, 왼손으로는 차남을 이렇게 얹고 한 같이 자녀를 축복할 때는 그렇게 기도하는데, 야곱은 손을 엇갈려서 차남에게 오른손을, 그리고 장남에게 왼손을 얹고 축복하자 요셉은 마음이 불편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장자권을 뒤집는 아버지의 그 모습에 요셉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팔 절에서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야곱은 요셉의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다 그랬어요. 허락지 않았다. 십구 절에 아들아 나도 안다. 난 충분히 안다. 또 한 번 반복해서 또 아들아 나도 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믿음으로 축복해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과 학벌과 권세에 좌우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통치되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고정관념과 나의 습관과 우리의 사회적인 어떤 편견으로 선입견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나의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으로 혹시 나는 억지를 부린 적은 없습니까? 거스르려고 했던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더 주장하면서 아니야, 이게 훨씬 나아. 그 말씀에는 그렇게 얘기했지만 현실이 그렇지 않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내 뜻을 어떻게 해서든 관철하려고 하는 그러한, 아버지는 이제 늙었어요. 부모님 이제 구세대잖아요. 그리고 뭔가 세대적인 그 감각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좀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자녀에게, 가족에게 이렇게 만약에 소리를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이야기를 해줄 것입니다. 예? 어떠한 이야기를 해줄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이런 거다 라고 말해줄 것이 있습니까? 야곱의 축복은 이미 믿음의 삶 속에서 준비된 것이었다라는 것을 이 말 앞에 이미 야곱이 요셉에게 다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믿음의 삶 속에서 이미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다 준비되어져 온 사람이고 그렇게 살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서 훌륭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그러한 준비를 한 사람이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처럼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했다라고 이렇게 교훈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가난에 대한 아니, 천국에 대한 확신이었어요. 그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신령한 사람이요, 신령한 깨달음을 가진 사람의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팔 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확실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 삶 속에서 충분했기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삶에 내 인격에 가득했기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언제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었다라고 말하고 자신의 뜻보다 크신 하나님이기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오 절처럼 내 보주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그리고 고백은 하나님의 사람 야곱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육 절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축복의 귀중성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 늙고 병들었습니다. 육신의 눈이 어두워서 손주들을 잘 바라보시는 얘들이 누구냐라고 물었어요. 그 오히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영안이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축복의 하나님이시며 인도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고 만났고 그리고 경험했고 앞으로도 그것은 멈추지 않을 것을 보고 이 요셉에게 이야기했다. 요셉과 그의 두 아들에게도 하나님이 같은 복을 주시기를 축복한 것입니다. 내가 양육, 영육의 자녀에게 하고 싶은 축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그 모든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담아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했던 그 모든 것을 다 담아서 여러분은 복을 빌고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겠습니까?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 그의 믿음은 더욱 깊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믿음으로 보며 축복하는 것을 봅니다. 여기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내용은 가나안 땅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예? 그리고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에게 줄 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하면서 하나님만이 안전한 손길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맡아주시며 영원토록 보호해 주심을 믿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너에게 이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현실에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받은 것처럼, 정복한 것처럼 미래의 일인데 과거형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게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처럼 이루어진 줄 믿고 구하는 자에게는 그대로 되는 줄 믿고 축복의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버지의 믿음의 기도는 이 자손들의 모든 믿음의 삶, 그 인격과 그 모든 삶에 믿음이 전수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야곱은 나약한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 가득했던 삶과 그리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늘 간사하고 교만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시고 인도하셨던 그 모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둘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그의 믿음은 더욱 하나님을 향하여 충만해졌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자녀들에게 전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이 받은 그 삶이라면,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붙드시고 인도했다면 그 믿음을 오늘도 자녀들에게, 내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분별하고 주의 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며 믿음으로 이어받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자녀를 편애하며 믿음이 아닌 세상의 잣대로 자녀를 양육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내 뜻이 더 관철되기를 원하여 억지 마음을 부리며 왜 이렇게 되지 않느냐고 원망했던 일이 있다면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의 약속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으로 더욱 든든히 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에게 우리의 가진 본능적인 사랑만이 아닌 나를 기르시고 많은 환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이어주고 전수하는 그 삶 가운데 믿음의 명문 가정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가정이 이어지고 이 자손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더욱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성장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번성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께서 그와 같은 은혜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